오늘 본문 말씀은 새벽에 끝까지 읽기에 좀 민망한 내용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십일 절까지만 봤습니다. 남녀의 사랑은 가장 아름답고도 고귀한 것입니다. 이 사랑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도록 하셨죠. 사람을 창조하고 생명을 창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그 생명을 창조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인데, 하나님은 남녀의 사랑을 통해서 그 생명이, 새로운 생명이 세상에 태어나도록 하신 거죠. 그래서 사랑은 고귀하고 아름다운 겁니다. 그러나 이 사랑이 잘못되면 가장 부패하고 타락한 것이 됩니다. 가장 고귀해야 될 생명, 사랑을 함부로 취급하게 되면 가장 부패하고 타락한 것이 되죠. 사실 부패한 사랑, 잘못된 사랑, 이것은 사랑이라고 할 수가 없죠. 그렇잖아요. 고귀하고 아름다운 사랑 이래야 되는데 잘못된 사랑, 부패한 사랑, 이건 사랑이라고 할 수가 없죠. 오늘날 우리 시대가, 우리는 어, 교회 안에만 있으니까, 또 저는 목회자는 더더군다나 교회 안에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잘 모르는데, 안 믿는 사람들의 그 세상 속에는 엄청 이 성적 타락이 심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가정을 이루고 그 가정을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지켜나가는 것이 쉽지 않는 시대라고 그렇죠. 단순히 우리가 어떤 죄를 짓는 거, 그 모든 죄는 나쁜 거죠. 그러나 그런 다른 죄보다도 이 성적인 타락, 사랑을 배신하는 거죠. 그는 더 큰 분노를 일으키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남편이 아니, 술 먹고 운전해가지고 사고를 냈어. 그럼 아내가 그 남편 용서해요, 안 해요? 이 인간아 어찌다 그랬어, 이 인간아. 그리고 용서하죠. 그래 남편이 술 먹고 외도를 했어. 그럼 용서해요, 안 해요? 아, 안 돼, 안 돼. 죄를 짓지만 어떤 죄는 용서가 되고 어떤 죄는 용서가 안 되는데, 이 사랑을 배신하면 이건 용서가 안 되는 거죠. 사랑은 우리 안에 있는 가장 근본적인 욕구이죠. 그러면서도 가장 중요한 욕구인 거죠. 근데 그 사랑이 배신당했을 때 우리는 견디지를 못하죠. 하나님은 사람과 하나님의 관계를 이 사랑에 비유하시는 거예요. 그만큼 격렬하고도 치명적인 관계다 입니다. 사랑할 때는 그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죠. 서로 사랑하는 그때는 이보다 더 좋은 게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 사랑을 배신당, 배신하거나 배신당했어요. 아, 그럼 뒷감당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어, 그런 사랑의 관계 속에 있을 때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없는 거예요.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배신했다? 어, 뒷감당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그 세상에서 살인이라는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그 살인이 일어나면 왜 살인했는가 동기를, 살인 동기를 찾잖아요. 두 가지라면 살인 동기 크게 두 가지. 하나는 돈 문제. 거의 살인의 배후에는 돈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또 하나는 치정관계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그만큼 사람을 죽이고 싶을 정도로 어, 나를 배신해, 내 사랑을, 내 사랑을 배신해, 그러면 사람을 죽이고 싶을 정도로 분노하는 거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그랬다는 거예요. 본문에요, 오홀라와 오홀리바라는 자매가 나와요. 이 자매에 대해서 설명이 쭉 나오죠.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어, 예루살렘이라. 삼 절에요. 그들이 어렸을 때 애굽에서 행음하였다. 이제 출애굽 전의 상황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때를 기다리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애굽으로 잠시 이주시켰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애굽에서 우상을 섬긴 거죠. 애굽에 있으면서 우상을 섬긴. 그것을 어렸을 때에 애굽에서 행임하였다, 그렇게 기록한 거예요. 오 절에요. 오홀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 출애굽에서 가나안에 정착한 시기를 말하는 거예요. 이웃 앗수르 사람을 사모하였다 하는 거죠. 이 앗수르 사람들은 그들은 다 자색 옷을 입고 고관과 감독이요 준수한 청년이요 말 타는 자들이라. 지금식으로 말하면 부자고 성공했고 잘 나갔고 잘생기고 좋은 차 타고 다니고 그런 말이에요. 아, 옆에, 옆에 사람을 봤더니 아, 부자야. 생긴 것도 잘생겼어. 성공했어. 좋은 차 타고 다녀. 그러니까 아이 지금 자기 남편을 버리고 그, 그 남자한테 홀라당 가버렸다 이 말이에요. 요즘 사랑이라는 거 좀 그래요. 우리가 다 가난했을 때는 그냥 가난한 사람끼리 결혼하는 거 아니에요? 가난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이 만나서 결혼하죠. 그리고 서로 힘을 합해서 인생을 하나씩 하나씩 개척해 나가는 거잖아요. 근데 요즘은 그렇지가 않죠. 너무 많은 걸 따져. 너무 많은 걸. 집이 있냐, 직장은 뭐냐, 차는 있냐, 결혼하면 몇 평 아파트에서 시작하냐, 너무 많은 걸 따져. 연봉이 얼마냐. 그러니까 이제 아예 결혼 안 해버리지. 아이고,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겠다. 결혼을 안 해버리는 거죠. 시작부터 다 갖춰진 걸 갖춰서 이제 시작하려고 그래요. 그게 안 되면 서로 원망하고 서로 불평하는 거죠. 사랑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 좋을 때만 좋은 게 아니잖아요. 사랑이란 서로 힘들고 서로 어려울 때 서로 격려하고 붙들어주고 어, 그렇게 마음을 합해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고, 그래야 사랑인 거잖아요. 근데 사랑해서 결혼한다고 결혼했는데 어려움이 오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제 싸우는 거죠. 마음을 합해서 이겨내야 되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더 나쁜 것은 이제 비교하는 거죠. 저 남자는 이런데 너는 이러냐? 저 여자는 이런데 너는 이러냐? 저, 저 집은 저렇게 사는데 우리는 이러냐? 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더 잘생겼고 더 부자고 차도 좋고 인물도 좋고 자꾸 딴 남자 딴 여자를 쳐다본다는 거죠. 잘 나가는 준수한 청년을 따라가 버렸어요. 야, 훨씬 저 남자가 멋지다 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딴 청년을 따라가 버렸죠. 근데 그 결국이 어떻게 됐느냐? 십 절에요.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를 빼앗으며 칼로 그를 죽여 여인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였나니. 놀이개 삼아가지고 데리고 놀다가 이제 쓸모없어지니까 죽여버리고 어, 빼앗을 거 빼앗아버리고 그 다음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했다 하는 거예요. 가십거리가 된 거예요. 야, 내가 옛날에 그, 그 여자랑 놀았는데 말이야 하고, 옛날에 누가 이랬는데 말이야, 아, 이랬대 하고 그냥 놀림거리가 돼버렸다는 거예요. 참사랑이 아닌 거죠. 그냥 놀림거리가 돼버렸어요. 형이 이런 일을 당했어요. 그러면 자기 언니가 그런 일을 당한 걸 보면 동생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정신을 차려야 되잖아요. 아, 내가 저렇게 살면 우리 언니처럼 저러면 안 되는구나. 잘생겼다고 따라, 따라갔다가 어, 괜히 잘생긴 놈이다고 돈 많다고 따라갔다가 저렇게 결국 끝이 안 좋구나. 어, 언니가, 언니가 언니한테 단물 다 빼먹고 이제 버려버리고 오히려 저렇게 조롱거리가 되는구나. 언니처럼 안 해야겠다. 그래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동생은 오히려 더 했다는 거예요. 십일 절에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의 간음보다 그 간음이 더 심함으로 그 형보다 더 부패하여졌느니라. 이제 그 부패한 내용이 이제 십이 절부터 쭉 기록되어 있어요. 언니보다 더 했다는 거예요. 더 이 남자 저 남자 만나고 그렇게 다닌다는 거예요. 동생은 사마리아를 의미하고 북이스라엘을 의미하고 남, 동, 어, 아니, 언니는 북이스라엘을 의미하고 동생은 남유다를 의미하고 있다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걸 보면 정신 차리고, 아, 하나님을 떠나면 저렇게 되는구나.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바로 해야 되는데 더, 더 이방인을 의지하고 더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분노의 심판을 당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이러한 비유를 하신 것은 사랑이라는 것이 가장 분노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설명하시는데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이 남녀의 사랑의 비유를 하신 거죠. 하나님을 떠난 영적인 타락은 그만큼이나 벌을 받아 마땅하고 뭐 비난을 받아 마땅하고 욕을 먹어 마땅한 짓이라는 거예요. 요즘 시대에도 어 이 오홀라 오홀리바가 같은 여인이 있다면 우리가 다 욕하지 않겠어요? 아이고, 본 남편 버리고 그 지나가던 남자가 잘생겼다고 그 남자 따라가가지고 저렇게 살았다네요. 아이고, 그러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살았어요. 비난받아 마땅하다는 거예요.
요즘 세상은요, 여전히 세상은 잘 나가 보여요. 세상은 자색 옷을 입었죠. 화려해 보이죠. 멋지게 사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 매스컴을 보더라도 화려하게 살잖아요. 멋있게 살고 좋은 집에서 좋은 음식에 보면 진짜 뭐 야, 잘 산다 싶을 정도로 잘 살잖아요. 뭐 연예인들 가는 뉴스 나오면 뭐 몇 억짜리 집을 사가지고 몇십억이 되었니 막 뉴스가 나오고 그들이 화려하게 살고 하는 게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하, 우리도 그걸 쳐다보는 거죠. 야, 잘생겼다. 야, 부자다. 야, 좋겠다. 음. 그 세상을 우리도 따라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고 잘생기고 돈 많고 화려해 보이고 좋은 차 타고 다니고 그런 세상을 쳐다보고 우리도 그 세상을 부러워하고 그 세상 따라가 버린다는 거죠. 요즘 시대가 기준이 없어지는 시대죠. 기준이 없어져요. 여러분, 남자와 여자와 여자가 만나서 가정을 이루죠. 그렇잖아요. 근데 요즘 사람들은 왜라고 하는 거죠. 왜 남자와 여자만 만나야 되는 거예요? 남자와 남자가 만나도 가정을 이루고 살지 않느냐는 거죠. 우리나라도 점점 그렇게 돼가요. 남자와 남자가 만나도 괜찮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그 의료보험료, 어, 의료보험을 인정해주는 판결을 내렸는데 동거인으로 남자와 남자가 같이 살아도 부양인으로서 의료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게 인정을 해준 거죠. 그렇다 보면 이제 어, 남자와 남자, 여자가 여자가 만나도 정식 부부로 이제 합법화되는 과정을 가는 거죠. 왜 그렇다는 거예요? 신앙도 기준이 없어져요. 왜 꼭 하나님을 그렇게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 믿, 하나님 믿으면서 뭐 절에도 갈 수도 있고, 어, 하나님 믿으면서 뭐 딴 데도 갈 수도 있고 그렇지. 왜 꼭 그렇게 어, 오직 하나님만 그렇게 믿어야 되냐고. 기준이 없어지죠. 여러분, 제가 만약에 다음 주일날 오후 예배에, 어, 오후 예배 시간에 중을 데리고 와가지고 강의를 시켰어. 그럼 여러분 어떡하실 거예요? 그렇게 째려보십니까? 중을 데리고 가서 강의. 그럼 여러분 그대로 듣고 계실 거예요? 어, 항의를 할 거예요? 막 할렐루야 하고 앉아 계실 거예요? 그 다음 주에는 여기 이슬람교, 어, 이슬람교 사제를 데리고 와서 또 강의를 시켰어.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러면 저 우리 교회 계속 둘 거예요. 목사님 딴 데로 가시죠 그럴 거예요. 그런데 그런 목사님들이 우리 한국 교육에서 존중받은 목사님이에요.
모른 척 하시는 거 봐. 그 인터넷 같은 데 보면 조회수 잘 나오고, 어. 그, 그 씨비에스에 어디에 그 뭐 잘잘법이라는 거 있잖아요. 뭐 잘 믿고 잘 하는 법. 그 여러분 그거 아세요? 거기 나와서 목사님들이 강의하시면 막 조회수가 몇십만 되는데 그 중에 그런 목사님들이 있어요. 자기 교회 중대에다가 강의시키고, 그런데 한국 교회에서 막 존경하는 목사님이 돼 있고 그래요. 시대가 이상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면, 그러니까 유명한 목사님이 이야기하면 진리가 돼버려. 성경에서 떠난 이야기를 하는데도 그분이 유명하기 때문에 이야기하면 야, 그 목사님이 그랬대, 이제 이렇게 진리가 돼버리죠. 그래서 슬그머니 슬그머니 그렇게 변해가는 거죠. 그래서 야, 누구 말이 맞아 그러면 다 맞대요. 다. 이 사람 말도 맞고 저 사람 말도 맞대요. 그럼 진리는 하나잖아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자꾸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데 자꾸 딴 데 쳐다보는 거예요. 어, 저 사람들은 저렇게 해도 괜찮네. 어, 저렇게 더 재밌어 보이는데, 더 편해 보이는데, 더 좋아 보이는데 자꾸 딴 데 가는 거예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사랑하며 부부가 되도록 하신 거죠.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는 거예요. 한 남자는 예수 그리스도고 한 여자는 교회된 우리를 말하는 거죠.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사랑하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좀 세상 좋아 보인다고, 세상 화려해 보인다고 자꾸 쳐다보면 그 남편 있는 여자가 딴 남자 쳐다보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세상 쳐다보지 말고 오직 우리 주님 사랑하고, 가난할 때나 부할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변함없이 주님 사랑하고 우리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꾸 화려한 세상 쳐다보고 저것이 더 좋아 보이고 저것이 더 재밌어 보이고 저것이 더 편해 보이고 그래서 세상 따라가지 아니하도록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순결한 마음으로 사랑하고 오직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오직 주님 따라가고 주님과 연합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